안녕하세요. 개 알려주는 남자 수의사 이세원입니다. 견생 이십 세 시대, 외출 후에 혹은 퇴근 후에 집에 들어오면 우리 아이들이 어떻게 하죠? 막 좋다고 꼬리를 흔들고 반기다가 얼굴 주위를 많이 핥는 것을 기억하실 텐데요. 이 강아지들이 얼굴 주위를 핥는 행동에 진짜 이유가 있습니다. 오늘 강아지들이 얼굴을 핥는 네 가지 이유에 대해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영상을 끝까지 시청해주세요. 첫 번째는 애정표현입니다. 다들 아시는 것처럼 애정표현의 한 행동인데요. 강아지들이 어릴 때 어미가 계속해서 핥아주는 모습을 볼 수 있는데요. 이 행동은 배변 배뇨 유도, 청소의 의미도 있지만 애정표현의 한 행동이기도 합니다. 어릴 때 이런 경험과 기억으로 여러분들의 얼굴을 핥아주는 것입니다. 두 번째는 배고픔입니다. 어린 강아지들은 배가 고플 때 종종 어미의 입술 주변을 핥곤 하는데요. 이는 강아지의 조상인 늑대 때부터 내려오는 본능입니다. 사냥을 하고 돌아온 어미의 입 주변을 핥아서 역류 반사를 일으켜 토사물을 먹는 행동에서 비롯되었습니다. 따라서 강아지가 집에서 배가 고플 때 우리 얼굴 주변을 핥음으로써 그 표현을 할 수 있습니다. 세 번째는 순종과 존경의 표시입니다. 야생에서 무리지어 생활하던 야생개들은 종종 복종과 존경의 의미로 그 무리의 리더를 핥곤 했었는데요. 따라서 그런 의미로 우리를 핥아줄 수 있습니다. 따라 정말 간혹 그런 경험 해보신 적 있나요? 그 우리 강아지가 핥아줄 때 나도 핥아주려고 아니면 애정 표현을 하려고 할 때 강아지들이 싫어하던 모습을 보실 수 있을 거예요. 그 의미는 나는 순종과 복종의 의미로 핥아주는 것인데 내가 오히려 그걸 당하게 된다면 강아지들로서는 당황스럽고 싫은 행동이 될 수 있습니다. 따라서 참고하셔서 그냥 얼굴만 내어주시길 바라겠습니다. 네 번째는 맛을 즐기는 행동입니다. 단순히 보호자님의 얼굴에서 나는 이 짠내를 좋아하는 것일 수도 있어요. 또는 밥을 먹고 난 이후에 입 주위에서 나는 좋은 냄새에 핥는 본능을 자극할 수 있습니다. 오늘은 우리 강아지들이 얼굴을 핥는 다양한 이유에 대해서 알아보았습니다. 강아지들이 얼굴을 핥으려고 한다면 좋은 의미가 많기 때문에 기꺼이 얼굴을 내어주시길 바라겠습니다. 오늘 내용이 유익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알람 설정까지 한번 부탁드리겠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